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바로 비에스디 이천에 대한 장비 자체에 대한 영상을 어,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저희들이 그 저희 유튜브 채널 조회하다 보니까 의외로 논문이나 아니면은 뭐 다른 것들에 대해서도 조회수가 많이 올라가고 있긴 하고, 하지만요. 이 비에스디 장비 자체에 대한 어, 일 년 전에 찍은 영상이 있는데 그것도 의외로 저희 회사에서 볼 땐 조회수가 좀 상당히 높았습니다. 그래서 장비에 대한 것들만 따로 뽑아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해보자는 해, 어, 취지에서 오늘 영상을 준비를 했고요. 어, 여러분들 바쁘시겠지만 영상 하단 밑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겠습니다. 더더욱이 이 영상을 좀 주변 분들에게 많이 공유해 주시면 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아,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는 영상에처럼 저희들이 이제 이미지 화면이 올라가는데요. 이 영상에 보는 것처럼 저희 장비는 아, 다섯 개의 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이 다섯 개의 파트를 여러분들 보시면 첫 번째로는 일 번에 이제 시그마 베이스라고 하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환자분들이 눕는 곳입니다. 환자분들이 누워서 치료하는 부분이고, 그다음 두 번째가 이제 어플리케이터라고 하는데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부분이죠. 그 침대처럼 생긴 거 위에 이제 올라가 있고, 세 번째가 이제 천장에 붙이는 온도 센서, 그리고 이제 네 번째가 아, 저희들 이제 증폭기라고 하는 부분이 있고, 다섯 번째가 이제 컴퓨터 콘솔 부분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첫 번째로 시그마 베이스라고 하는 이 침대 부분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시그마 베이스라고 하는 이 침대 부분은 환자가 이제 이게 누워서 치료받는 부분이거든요. 밑에는 이제 sling으로 되어 있어서 환자가 누우면 이렇게 폭 감싸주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 sling 밑에 부분에 보시면 그 안에 사실은, 어, 디아이 워터라는 물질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디아이 워터가 어, 위에 보시는 어플리케이터를 통해서 이게 circulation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 안에 들어가면 환자분들이 고주파 치료 받을 적에 이 표면은 뜨겁지 않고, 어, 심부에 가서 열이 모, 모, 모이도록 하려면은 반드시 그 저희들이 이 어플리케이터 주변에, 어, 디아이 워터를 통해서 고주파가 통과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장비의 사이즈는, 어, 폭은 구십 센티미터, 아, 구십 센티미터 조금 더 됩니다. 그리고 길이는 한 이 미터 정도가 되고요. 그래서 이제 이 시그마 베이스 자체만 하더라도 상당히 큰 부분을 차지합니다. 그리고 예, 다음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온도 센서죠. 저희들이 천장에 이제 온도 센서를 설치를 합니다. 보통 이제 저희들이 육면 차폐를 하는데 그 차폐 천장 부분에다가 구멍을 내서 이 온도 센서를 어, 설치를 합니다. 저희들이 늘 비에스디 천의 강점 얘기하는 게 바로 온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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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도를 말씀드리는데요. 이 온도의 센서를 측정하는 부분이 바로 이게 천장에 온도 센서를 설치합니다. 그리고, 어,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어플리케이터. 어, 어플리케이터는 사실 이제 두 가지 모델이 있는데요.
어, 보통 이제 아시안 스펙과 유럽 스펙이 나뉩니다. 네, 파란 색깔로 보이는 건 시그마 육십이라 그래갖고 주로 이제 유럽 분들처럼 또는 미국 분들처럼 좀 덩치가 크신 분들, 분들이 하는데, 한국에서는 저희들이 해보다 보니까 시그마 육십보다는 지금 보시는 화면에 있는 것처럼 시그마 엘립스라는 이 모델을 많이 쓰고 있는데요. 이게 아시안 스펙에 딱 맞습니다. 예, 환자가 실제적으로 치료하는 부분이고, 어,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 보시는 것처럼 이 시, 에, 엘립스 부분에 고주파가 네 군데서 나오지만 이걸 갖다가 여덟 군데 안테나를 통해서 뿌려주거든요. 그래서 위상과 진폭의 변조를 통해서, 어, 해당 심부 부위에 포커싱과 타겟팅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사실은 patent, 특허가 걸려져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어, 네 채널에 여덟 개의 안테나를 통해서 고주파를, 어, 심부 깊숙하게 전달하는 부분이고, 피부는 전혀 화상이 없이, 어, 심부에 가서 열이 모이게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저희게 이 시그마 엘립스 부분이 강점입니다. 보시는 이미지가 바로, 어, 네 군데에서 고주파가 나오고, 어, 검게 생긴 실루엣처럼 부분들이 바로 아까 말씀드린 안테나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강점이죠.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그러면 기존 장비와, 어, 저희 장비의 차이점이 뭐냐라고 물어보셨을 때, 저희 장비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 어플리케이터 이 부분이 바로, 어, 주파수의 위상과 진폭의 변조를 통해서 심부에 가서 열을 묻히기 때문에 저희 방식은 radiative 방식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저희 비에스디 이천을 제외한 다른 장비들을 저희들이 capacitive 방식 또는 뭐 기존의, 어, 전류 방식이라고 표현하는데, 지금 보시는 이 화면에 있는 것처럼, 어, 영상을 저희들이 이제 보시면, 예, 보시는 것처럼 첫 번째 이미지처럼 심부에 가서 열이 모아지는 방법이고, 그 옆에 있는, 어, 이미지 보시면 그 어플리케이터 부분이 빨갛게 되면서 거기서부터 열이 전달돼서 밑으로 내려가는 형식, 요걸 저희들이, 어, capacitive 방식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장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어, 표피에서 열이 발생되는 게 아니라 심부 속에 들어가서 열을 모아주기 때문에 저희들이 radiative 방식이라고 하고요. 이 capacitive 방식 같은 경우에는 열이 전달 방식이, 어, 위에서 밑으로 내려오기 때문에, 어, 포커싱이나 타겟팅은 되지, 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대신 이제 그 부위 전체를, 어, 열을 전달하는 방식이다 보니까 저희 장비처럼 포커싱과 타겟팅이 돼서 국소 부위에만 열을 올려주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다음 슬라이드에서 보시면, 그러면 이제 실제적으로 지금 여러분들이 보는 이 화면이 바로 치료 계획 시스템입니다. 이 부분이 사실은 어, 저희 장비를 사용하는 오퍼레이터가 보는 화면이거든요. 여기서 보면 이제 엑스와이 좌표 값에 따라서 어, 어, 종양의 위치에 따라서 포커싱을 잡고 타겟팅을 할 때 이 화면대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씨티 데이터를 가지고 오시면 더 좋고요. 씨티 데이터가 없으셔도 해당 국소 부위에 저희들 어플리케이터를 옮겨서 포커싱을 잡기 때문에 씨티 데이터가 없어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자궁 전립선 부분에 대한 씨티 자료 왼쪽에 보이는 사진이고요. 그리고 고름부를 측정할 때는 포커싱을 어떻게 잡느냐라고 했을 때 좌표, 좌표 설정 값을 설명하기 위해서 보여드리는 화면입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는 것처럼 난소 부분이겠죠. 난소 부분, 어, 부분에 저희들이 이렇게 클릭을 하게 되면, 어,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어떤 특정 부위만 빨갛게 열이 모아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여러분들 굉장히 저희 장비 가지고 사용하기 쉽습니다. 이 마우스 가지고 클릭 클릭만 하면 그 부분에만, 그 리전 부분만 열이 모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사용하기 굉장히 수월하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요. 보통 저희들이 장비가 설치가 되면 장비를 교육하시는 분이 한 이틀 정도 또는 삼 일 정도만 되면 저희 장비에 대해서 기본 교육은 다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 나머지 그 교육받는 시간 이후에 일주일 정도는 저희 직원들이 같이 상주하면서 어, 충분하게 해볼 수 있게끔, 또는 환자분들이 오시면은 어, try 해볼 수 있게끔 시-, 어, 저희들이 같이 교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건, 어, 모니터를 보고 마우스 클릭만 제대로 하실 수 있는 정도의 스킬만 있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유방이나, 어, 유방 부위도 보시는 것처럼 breast에 위로 잡는 거죠. 그리고 이제 간 쪽도 마찬가지로 해당되는 간 부위에 보시면은 왼쪽, 어, 엑스와이 좌표 값의 하단 부분에 위치하고 있죠. 그 부분에 클릭하면 저렇게 열이 그 부분에 가서만 빨갛게 모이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화면은 컴퓨터 콘솔 부분입니다. 여기에 이제 컴퓨터와, 어, 모니터가 들어가고, 예, 오른쪽에 있는 사진 같은 경우에는 엑셀 차트로 해갖고 환자 관리하는 그런 프로그램까지 같이 어, 병원 환경에 맞게 구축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제 그 증폭기인데요. 여기 생명입니다. 여기서 이제 열이 발생되죠, 고주파가. 그래서 저희들이 이 증폭기가 들어가는 기기실이라고 표현하는데 거기에는 반드시 꼭 에어컨을 설치해야 됩니다. 열다섯 평짜리 정도 되는, 어, 벽걸이형 에어컨을 설치하시면 되고요. 거기서 항상 쿨링이 나와서, 어, 해당 장비가, 어, 충분히 열이 너무 많이 과열되지 않게끔 온도를 최적을 유지할 수 있게끔 해줍니다. 저희 고주파 장비 같은 게, 저희 장비 같은 경우 증폭기가 천삼백 와트까지 온도를 올릴 수가 있거든요. 파워 값을요. 그래서 대부분 저희들이 와트 사-, 환자에 따라서 뭐 육백 와트, 칠백 와트, 팔백 와트 또는 사백 와트, 환자에 따라서 또 온도를 얼마까지 올리냐에 따라서 설정값을 각각 다르게 줄 수가 있습니다.
죄송해요. 제대로 못 들었어요.
죄송합니다. 시리가 방금 답했습니다. <laughs> 아, 그렇게 하고, 어, 지금 보시는 화면은 그럼 전체적으로 비에이치디 설치되는 공간입니다. 저희 비에이치디 이천 같은 경우에는 치료실, 기계실, operation실 이렇게 세 군데가 들어가고요. 보시는 것처럼 환자가 눕는 그 basement라고 하죠. 그 저희들 같은 경우에는 그 시그마 basement 공간이, 어, 들어가고 그 앞쪽으로 오퍼레이터가 보는데, 보시는 것처럼 가운데는 환자하고, 어, 장비를 작동하는 오퍼레이터하고 대화할 수 있게끔 중간에 연유리 창이 하나 들어가고 그 다음에 대화할 수 있게끔, 어, 공간을 하나 열어놓습니다. 기계실은, 어, 도면에 있는 것처럼 그렇게 붙이셔도 되고요. 아니면 병원의 환경에 맞게 조금 떨어뜨려서 설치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최소 공간은 어, 환자가 눕는 시그마 basement가 들어가는 트리트먼트 룸은 삼 곱하기 사 미터 정도가 최소가 필요하고요. 천장의 높이는 한 이천칠백 정도 이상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공간에, 어, 육면으로 된 아연 차폐를 하고 있습니다. 가끔 병원에, 어, 씨티나 엠알아이실이 있는데요. 그 공간을 주시면은 아주 좋습니다. 그러나 그 공간에 설치된, 어, 차폐는, 어, 재사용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대부분 거기에 했던 차폐들이 구리나 동으로 된 경우도 가끔 있거든요. 근데 저희는 이제 아연 차폐를 하기 때문에 기존에 이제 구리나 다른 차폐로 하는 경우 같은 경우에는 고주파가 사실은 투과가 됩니다. 그래서 그 공간을 주시면 그 공간을 쓰기엔 딱 좋지만 그 공간에 설치된 차폐 시설들은 사실 사용하지 못합니다. 저희들이 다시 설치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어, 삼 곱하기 사 미터에 요 정도 공간을 주시면 저희들이 작업하는데 설치하는데 참 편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바닥, 천장, 그리고 사면을 갖다가 다 차폐를 하고 있고요. 차폐를 하는데 들어가는 공, 시간은 한 삼 일에서 사 일 정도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요거 끝나면 이제 인테리어가 들어가거든요. 그 인테리어는 또 병원의 환경에 맞게 뭐 삼 일이 걸릴 수도 있고 또는 육 일이 걸릴 수도 있고 그렇게 좀 나눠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이미지처럼 어, 양쪽에 연유리 있는데 연유리가 두 개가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하나가 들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환자하고 대화할 수 있게끔 그 가운데에 이렇게 창을 내서 대화할 수 있는 공간이 들어가고요. 지금 보시는 이미지는 어, 설치가 다 끝나서 인테리어까지 끝난 화면입니다. 근데, 어, 지금 이제 이미지가 하나 더 올라가겠지만 여기에 보시면 미국은 이렇게 굉장히 화려하게 차폐를 합니다. 근데 보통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인테리어 비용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또 한 가지는 저희 장비 같은 경우는 환자들이 들어가면 대부분 안에 조명을 따로 설치해 놓기 때문에 불을 끄고 아늑한 분위기에서 조용히 눈 감고 치료받는 환자들이 분들께서 의외로 많아가지고요. 대부분 불을 끈 상태에서 아니면 아주 미등만 켜놓고 치료받기 때문에 안에 인테리어는 화려하기보다는 깔끔하고 깨끗한 위주로 가는 경우를 많이 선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사진들은 이렇게 치료하는 장면이고요. 어, 그리고 옆에 보시는 것처럼 치료하다 보면 어플리케이터 옆에 작은 눈금으로 된 줄자가 붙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환자의 종류, 암의 종류의 위치에 따라서 시그마 그 엘립스라고 하는 이 어플리케이터를 위치를 이동합니다. 그래서 밀고 당기고 해서 위치를 잡습니다. 에, 여기까지가 저희 장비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어, 마지막으로는 어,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이 hyperthermia를 가지고 실제적으로 온열을 가지고 우리 몸이 치료했을 때 우리 몸의 속안에서 발생되는 immune system, 면역 시스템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는 장면인데요. 이 이미지 한 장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렇기 때문에 이 이미지가 중요하다는 의미는 그렇기 때문에 비에스디 이천이 그만큼 치료를 하는데 그런 충분한 치료 효과를 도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셀이 고사나 괴사가 됐을 때에 여기서 어, 일 번에 보시면 고사나 괴사가 되고 그럼으로 말미암아 디엔에이 리페어를 억제해서 어, 억제가 되고, 그 다음에 삼 번에 보면 그때 heat shock protein이 발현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개선된 T세포가 나오고 이런 것들이 어, 엔케이세포와 더, 어, 더불어서 우리 몸 안에서 암이 전이되는 걸 막아주는 역할을 하고 더하여 어, 혈류 흐름이 증가가 되면서 방사선이나 약물 치료에 효과가 나타내고, 그리고, 어, vasal perfusion이라고, 에, 이 혈류 흐름이 개선이 되는 이런 모든 과정들이 어떤 하나하나 딱딱딱 끊어지는 게 아니고요. 이게 하나의 우리 몸의 인간의 메커니즘이 하나 이어집니다. 우리 몸의 이제 창조의 신비이기도 하고, 어, 우리 인간의 이 인체의 신비이기도 하죠. 결론적으로, 어, 고주파를 이용해서 암을 치료받는다는 건 우리 몸이 가지고 있는 이 치료 기전들을 활성화시켜서 지금 보고 계신 여러분들의 보고 계신 일 번부터 육 번까지의 이 메커니즘이 활성화되게 하는 겁니다. 그러려면 우리 몸 안에서 이렇게 할 수 있게끔 고주파로 인해서 우리 몸을 히팅시켜줘야 되는 거고, 그럴 때 히팅시켜줄 때 이 온도가 삼십구 도 이상 사십삼 도 사이에서 적합한 온도를 쏴주는 겁니다. 환자에 따라서 어떤 환자일 경우에는 사십 도에서도 치료 효과가 나타날 수가 있고 사십일 도에서도 나타날 수가 있고 사십이 도에서 나타날 수도 있거든요. 그 환자마다 좀 다릅니다. 그러나 삼십구 도에서 사십삼 도 사이에 온도를 올려서 치료해 주는 거, 히팅을 해줘야 지금 말씀드린 일 번부터 육 번까지의 치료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거고, 그런 측면에서 볼 때 비에스디 이천이 그런 열을 충분히 올려줄 수가 있고, 그리고 오-, 올려준 온도를, 어, stability라고 하죠. 어, 유, 어, 그 해당 온도를 유지시킬 수가 있고, 그런 부분에서 비에스디 이천이, 어, 충분한 도움을 드릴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 저희 장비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 마치겠고요. 여러분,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공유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